오늘은 특집은 아닌데 <laughs> 일단은 여기 남구 여기가 딱, 딱 달라붙은 신정시장 바로 뒤편입니다. 어, 이름은 힐스데이트 문수로 센트럴. 요 문수, 여도 문수로네요. 요 문수하고는 관련이 없는데 문수로, 이름이 문수로네요. 일단 촬영해 보겠습니다. 오늘 특집 아닌 특집이 됐습니다. 여기가 힐스데이트 문수로 센트럴 신축공사장, 오, 현대엔지니어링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뭐 공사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신정시장에 딱 붙은 데입니다. 얘는 울산이지만 힐스데이트. 오, 얘는 오, 사십육 층. 오, 또 이것도 높네. 허가 여기까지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요 시장 뒤편입니다. 일단 현대엔지니어링이고 이름 명칭은 힐스데이트 문수로 센트럴 천오백삼십삼 오백육십육 세대 이렇게 있네요. 여기가 공사 현장인데 문을 닫은 관계로 이 틈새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주 철저하게 좀 딱 막아놨네요. 여기가 공사 현장입니다. 신, 신정시장 딱 붙은 공사 현장입니다. 지금 늦은 시간이라서 건물 틈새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안 다지기 정도.
여기는 신정시장 뒤편인데 무슨 마음인지 그냥 진짜 주차장으로 만들어 놨네. 세금 혜택 받으려고 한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을 정도로 이 비싼 땅에 지금 진짜로 어, 주차장으로 쓰고 있습니다. 평수는 그래도 뭐 되게 작지는 않았는데, 요 있죠. 여기 신정시장 뒤편에 힐스데이트 문수로 센트럴 신축공사 바로 옆인데, 여기도 저 신정시장 바로 옆입니다. 뒷. 자, 한번 땡겨 볼게요. 여기 신정시장입니다. 여기 신정시장이죠. 바로 신정시장에 저태 하나는 주차장이고 하나는 공사장인데 현대엔지니어링에서 하고 있습니다. 음, 순수하게 여기는 주차장으로 쓰고 있네요. 음, 여기는 주차장이고, 음, 주차장을 쓰고 있고, 여기는 센트럴 신축 공사장입니다.